무한한 가능성을 품은 젊은 도시, 미래 세대의 꿈을 간직한 지속가능한 도시. 일상 속에서 행복을 누리고 눈부신 날들이 일상이 되는 이곳은 의왕시입니다. 안양, 과천, 군포, 수원 등 일곱 개 시와 인접한 수도권의 중심 도시 의왕시는 영동고속도로, 수도권 일 순환고속도로, 의왕 과천 고속화도로 등 사통팔달의 광역도로망을 갖춘 서울과 가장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친환경 도시입니다. 도시 면적의 팔십 퍼센트가 넘는 녹지 공간, 청계산, 백운산, 모락산 등 여섯 개의 산과 백운호수와 왕송호수 두 개의 호수를 지닌 아름다운 자연환경, 수도권의 힐링 명소 바라산 자연휴양림과 피톤치드 가득한 청계산 맑은 숲 공원, 의왕 레일바이크와 왕송호수 캠핑장은 의왕 시민이 도심 속에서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게 하는 귀중한 자산입니다. 의왕시는 친환경 도시개발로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도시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상업시설과 다양한 주민 편익시설, 그리고 산과 호수, 공원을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쾌적한 주거 환경은 시민들의 주거 만족도를 높이고 시 전역에서 추진되고 있는 고천 행복타운, 초평 행복타운, 월암 공공주택지구, 청계 이 지구와 의왕 군포 안산 삼 기 신도시, 그리고 새롭게 추진할 오매기 지구와 왕곡 복합타운 도시개발 사업은 의왕시의 발전을 견인하고 주거 가치를 높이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열네 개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 추진으로 구도심의 활력을 불어넣고 노후화된 고천, 오전 공업지역은 스마트시티로, 내손동 예비군 훈련장은 주민 친화시설로 새롭게 변모할 것입니다. 자연과 함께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리는 의왕시는 살기 좋은 친환경 명품 도시입니다. 의왕시는 기업하기 좋은 도시, 누구나 일할 수 있는 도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인덕원 아이티밸리 의왕 테크노파크에 첨단 아이티 기업과 유망 기업을 유치하고 일 인 크리에이터, 창업자, 스타트업을 지원하는 스타트업 지원센터, 모빌리티 등 첨단 제조업의 미래를 지원하는 메이커스페이스 메카랩 등 트렌드에 맞는 지원으로 기업의 발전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삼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 창출과 여성, 청년 등 구직자 맞춤형 취업 지원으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와 소상공인 지원을 통해 지역경제가 활력을 찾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중소기업 지원과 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의왕산업진흥원, 의료 바이오 및 지식집약 산업의 산실이 될 포일 산업단지가 새롭게 자리할 의왕시는 일자리가 충만한 첨단 자족도시입니다. 의왕시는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가진 수도권 교통의 중심 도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월곶 판교선, 인덕원 동탄선, 복선전철과 지티엑스-C 노선 의왕역 정차는 의왕시의 새로운 교통혁명을 불러올 것입니다. 계원예대역, 오전역, 의왕시청역과 청계 백운 호수역 네 개의 역사 신설, 위례 과천선 복선전철의 의왕 연장을 추진해 의왕시 전역에서 누구나 편리하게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게 되고 지티엑스-C 노선 의왕역에는 복합 환승센터를 유치하여 교통과 상업을 아우르는 교통의 요충지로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아울러 지속적인 도로망 신설 및 확장과 버스 노선 확대, 냉온열 의자 등 버스 승강장 편의시설 확충으로 시민 누구나 편리하게 교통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의왕시는 교통의 메카 도시입니다. 의왕시는 학생들이 건강하게 성장하는 도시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지원으로 학생들의 꿈을 응원하고 교육의 경쟁력을 높입니다. 노후화된 학교시설 개선과 특성화 프로그램과 영재 프로그램 집중 지원, 관내 다섯 개 고등학교에 설치된 기숙사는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를 높이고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의왕 글로벌 인재센터, 도시 곳곳에 자리한 도서관, 그리고 의왕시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아이들의 꿈을 키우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의왕시 학생들에게 맞는 맞춤형 교육정책 수립을 위해 의왕교육지원청 독립신설을 준비하고 내손 중고통합형 미래학교 개교를 통해 미래교육에 대비할 것입니다. 아울러 학부모와 학생을 위한 진로진학 상담센터 운영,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한 청소년 스마트 건강관리 사업으로 청소년의 바르고 건강한 삶을 지원합니다. 또한 미래교육을 책임질 의왕 미래교육센터를 설립하여 에이아이, 드론, 에이알, 브이알 등 사 차 산업에 대비하고 교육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으로 미래 세대인 청소년의 꿈을 지켜나가는 의왕시는 전국 최고 수준의 교육 으뜸 도시입니다.
의왕시에서는 누구나 행복한 삶을 꿈꿉니다. 어르신들의 보금자리인 경로당에 스마트 기술을 도입하고 사랑채, 아름채 노인복지관 및 노인 전용 목욕탕 운영으로 어르신들의 행복한 노후를 지원합니다. 여기에 노인버스 무료 승차 지원 사업과 노인 건강생활 더하기 사업으로 어르신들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채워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장애인 힐링 쉼터 조성과 장애인 삼육오 쉼터 설치로 장애인의 문화, 여가 기회를 확대하고 출산가정의 산후조리비와 산모 건강관리사를 지원하며 다함께 돌봄센터를 대폭 확충하여 육아에 대한 부담을 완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수준 높은 문화예술 욕구 충족을 위한 문화예술회관 건립과 체육시설 확충, 체육공원 리모델링, 축구장, 야구장 신설로 문화와 체육은 일상이 될 것입니다. 백운호수에는 음악분수, 수변 공연장, 무민파크 등을 갖춘 다양한 여가 체육시설을, 왕송호수공원은 삼 기 신도시와 연계하여 명품 호수공원으로 탈바꿈합니다. 의왕시는 시민 모두가 행복한 문화체육복지 도시입니다. 의왕시는 시민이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우수한 재난관리 능력과 촘촘한 도시 안전망을 위해 경기도 최고 수준의 씨씨티비 인프라를 확충하고 스마트 보안 등 도입으로 안전한 귀가 환경을 조성하며 도시 곳곳에 범죄 예방 디자인을 적용해 범죄율을 낮추고 시민 안전보안관 운영으로 생활 속 안전사고 예방에 힘쓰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재산권을 보호하고 재난과 재해, 각종 사고와 범죄로부터 시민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지켜나갈 의왕시는 시민이 안전한 도시입니다. 의왕시는 시민이 주인이 되는 시민 중심의 도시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그 답을 현장에서 시민들과 함께 찾아나갑니다. 시민들을 직접 찾아가 불편사항을 청취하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찾아가는 시장실과 발로 뛰는 동장실을 운영하여 시민들의 애로사항을 신속하게 해결하고 권역별로 위치한 커뮤니티 센터는 지역 주민들의 소통의 장이자 육아, 교육, 여가의 공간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의왕시 곳곳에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고 있는 자원봉사 사업을 대폭 확대하여 개인의 성장과 지역 네트워크 구축을 돕는 의왕시는 시민의 참여와 열린 소통행정의 도시입니다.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의왕시 화이팅!
의왕시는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최근 의왕시는 대규모 도시개발 사업과 함께 교육과 복지, 문화예술, 일자리가 충만한 수도권의 중심도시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사통팔달의 광역철도망을 확충하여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의왕시를 우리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거리에는 웃음이, 공원에는 여유가, 도심 속에서 자연을 누리고 시민들의 꿈과 희망이 넘치는 도시. 의왕시는 사람과 사람, 사람과 자연을 잇는 수도권 최고의 친환경 명품 도시입니다.